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피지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코피지는 뽑지 말고 녹여서 없애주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인데요. 요즘 유튜브를 보거나 아니면 되게 영상들을 되게 많이 보게 되면 좀 자극적인 영상들이 많이 나오죠. 핀셋으로 피지를 뽑는다던가 아니면 긁어내는 그런 영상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핀셋으로 피부에 있는 피지를 뽑게 되면 그 부위의 모공이 줄어들고 피지가 더 이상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우리 피부의 모공과 피지 분비는 그렇게 생각보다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코피지 혹은 블랙헤드를 핀셋으로 강제로 딱 압출하게 되면 우리 모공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모공은 생각보다 간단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피지나 블랙헤드를 압출한다고 해서 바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러가지 모공을 줄여주는 형태의 화장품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모공이 줄어들고 사실 원상태로 그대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모공이 비면 그 자리에는 자연스럽게 다시 피지가 분비가 되고 그 분비물이 굳어지면서 결국에 모공에 피지가 다시 쌓이게 되는 겁니다. 피지가 공기 산화에 의해서 검은색으로 변하면 우리는 그것을 블랙헤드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피지랑 블랙헤드는 결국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코피지는 어떻게 없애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방법일까요? 우선 피지가 블랙헤드로 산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선크림은 항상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지는 유분으로 이루어진 성분이기 때문에 유분을 녹일 수 있는 유용성 각질 제거제인 바하 성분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유용성 각질 제거제인 바하 성분을 사용한다고 해서 코에 있던 블랙헤드나 피지가 갑자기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적게는 1개월, 길게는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장기적으로 피지 그리고 블랙헤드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바하는 피지와 블랙헤드의 상단을 조금씩 녹여내리면서 깎아내면서 안쪽에서 계속적으로 생성되는 피지를 깎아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갑자기 피지가 블랙헤드가 완전히 제거되는 것은 말이 안 되겠죠. 갑자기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러면 피지를 핀셋으로 뽑아내고 코팩으로 뽑아내고 이러고 나서 바하로 피지가 생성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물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피부가 건강하신 경우에. 하지만 피부가 민감하신 경우에는 피지가 뽑혀나간 자리에 위생관리가 되지 않고 거기서부터 또 새로운 염증이 유발돼서 좁쌀 여드름이나 아니면 염증성 여드름으로 그렇게 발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코피지는 빼지 말고 그리고 뜯어내지 말고 서서히 녹여서 제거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코피지가 계속 분비가 된다 하시면 일상생활에서는 oil control paper, 즉 기름종이를 구매하셔서 때에 따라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